반년 정도 공사를 하던 노원역 사거리, 이렇게 편하게 바뀌었네요. 안녕하세요. 요즘뭐해? 요즘노원입니다. 여러분, 노원구 살면서 롯백사거리에서 만나 라고 말해보신 적 많이 있으신가요? 노원 구민들이 롯백사거리라고 자주 말하는 노원역 사거리가 6개월간의 공사를 끝내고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유동 인구 밀집 지역이자 수많은 차량이 통과하는 주요 교차로인 이 노원역 사거리에는 코너마다 교통섬이 있었는데요. 교통섬이 있다 보니 차도가 직진 차선과 우회전 차선으로 갈라져서 보행자들은 횡단보도를 건널 때마다 우회전 차량이 지나갈까봐 좌우를 여러 번 살펴야 했고, 신호등 신호도 짧아서 불편을 겪었습니다. 운전자들 역시 교통섬을 지나는 보행자들을 신경 쓰느라 불편을 느끼고 그러다 보니 교통도 원활하지 않았죠. 그래서 구민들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보행환경을 제공하고자 6개월간의 공사를 지난 연말에 마무리했는데요. 이렇게 교통섬이 없어지고 보행로와 차도가 완전히 구분되니까 안전해진 느낌이 났고 탁 트여서 넓어진 보도는 더욱 쾌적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횡단보도 넓이를 8m에서 10m로 넓히고 신호등, LED 바닥 신호등, CCTV, 가로등 등 교통시설물도 개선하고 띠녹지와 조경수도 심었다고 하네요. 노원역 지하와 연결되는 엘리베이터도 새로 마련되었고요. 향후에는 자동으로 차양막이 개폐되고 일몰 후 조명이 점등되는 스마트 그늘막을 설치해서 보행자에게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사거리를 완성할 계획이라고 하니 계속해서 바뀌는 노원역 사거리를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노원의 최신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궁금한 노원의 요즘 소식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즘 노원이 찾아갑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